이 주차 꿈을 쫓는 자들. 트로이의 상류층 중에는 지긋지긋한 현실을 버리고 모니터 너머에 만들어진 완벽한 낙원을 쫓는 자들이 있었다. 이들은 드림러너라 불렀는데 낮에는 각종 리얼리티 디바이스를 이용해 환상을 쫓으며 시간을 보내고 밤이 되면 클럽에 모여 파티로 시간을 보내곤 했다. 그런 그들에게도 학살의 밤은 찾아왔다. 눈앞을 가리는 화약 연기, 피냄새, 죽음의 공포는 이제 환상이 아닌 현실이었다. 자, 트로이 고급 주택에서 드림러너 포스케, 포스터 세 개 입수하기.
그 첫 번째 거 봤는데 이거는 그 고급 주택에 가면 돼요. 그냥 그때처럼 그 디제이 테이블 있는 쪽 아시죠?
예, 고급 주택. 예, 예.
네, 그쪽 집으로 이제 다른 방향 쪽 이제 다른 주택가로 가시면 있습니다.
그 오늘, 오늘 그 뉴스테이트 녹, 그 동영상은 일곱 시에 올라갈 겁니다.
오후
예약해놨어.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다 우리 바로 이거 바로 탑시다.
네. 여기에 도착했는데
오케이.
고급 주택인가요?
제가 갑니다. 예, 고급 주택이요. 고급 주택. 예, 그쪽에서 다 찾아보세요.
네네.
그거 그거 안에 다 있고요.
네네. 아니네. 아, 벽 안쪽에네요.
바닥에 있다고요? 바, 예, 벽- 예, 안쪽, 안쪽, 안쪽인데 벽 쪽에 있는 거요.
아니, 아니요. 벽 안쪽이네요. 네, 드림러너 포스터 여기서 찾았고 진짜 많이 나오네.
예, 그, 어, 예, 맞아요, 맞아요.
여기도 많이 나오고.
그쵸, 그쵸.
Pump up the party. 밤낮 없이 파티를 즐기기 위해서는 카페인이 잔뜩 들어간 에너지 드링크가 필요했는데 누군가 파티장의 트로이에 아직 발매되지 않은 엄청난 에너, 에너지 드링크를 갖고 다닌다는 소문이 돌았다. 그 에너지 드링크는 정말 엄청났는데 하룻밤이 아니라 며칠 밤도 쌩쌩하게 파티를 즐기게 해주는 마법 같은 드링크였다. 그리고 아무도 몰랐지만 그 캔의 바닥에는 타이타닉 제공이라는 글귀가 붙여 있었다. 트로이 전역의 창고에서 빈 파티용 드링크 캔 다섯 개 입수하기.
저기 체크된 무늬 쪽 보이시죠?
네네네.
저기 체크된 걸로 가면은 어차피 다 나와요.
오케이, 이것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뭐, 아, 진짜 미치겠네.
예.
자, 왔습니다.
이거 내 생각에 누구 실버 같은데, 여기. 예.
실버?
그거 알아? 내가 이거, 내가 빨리.
실버는 없고. 아, 근데 이거, 이거는 지금 일 인칭이잖아요.
아, 나 실버였나?
다 그걸요? 다 브론즈걸요, 지금?
예. 아, 일 인칭에 보법가 없는데, 이게 브론즈는
맞아.
아, 자, 자, 빈 파티용 드링크 찾았습니다.
보법가 없는데, 지금 실버 때문에 그 사람이 있어가지고, 이게.
선반 위에 있네. 창고에 입수.
아, 다 찾았어요?
네, 아니요, 하, 마지막.
많이 있죠?
네, 맞네요.
아, 근데.
드링크는 찾았고,
예.
음.
이제 마지막 뭐 있죠, 이제 남은 거?
도너츠?
예, 도너츠만 남았네요.
도너츠 상자? 예, 도너츠 상자를 찾으시면 됩니다. 이건 아주 간단합니다.
달달한 시간, 하루 종일 브이알 세계에서 꿈같은 환상을 쫓는 드림러너들은 모두 나쁜 버릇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바로 식사 시간이 일정하지 않다는 것이다. 심하면 이, 삼 일 동안 식사를 하지 않고 파티에 몰입하거나 브이알에 빠져 사는 그들에게 최고의 간섭거리는 간식거리는 그죠. 바로 달콤한 도넛이었다. 달달함으로 유명한 트로이의 레드 도넛은 드림러너들 사이에 유명한 맛집으로 통한다. 트로이 전역의 도넛 샵에서 도넛 다섯 개 입수하기. 자, 이렇게 세 개는
네, 이거는 저녁이 맞습니다.
네.
아버님 먹었음?
자, 도넛 상자 뭐 찍어주셨네.
어,
안 드셨으니까 찍어준 거겠죠.
아, 그쵸? 아, 제가 이거 찾았으니까 뭐. 여기 이런 집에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두 곳이 있어요. 이렇게 어디 있지? 어, 온 줄 알았는데? 뭐야? 여기 일단 첫 번째 여기요. 여기 보이시죠?
아, 레, 저희 레드 도넛이라고 써있네.
누가 봐도 도넛집이죠.
그러네요.
그쵸?
네, 누가 봐도 도넛.
그리고 여기 원래 시카모르핀이 원래 나오는 곳이잖아요.
음. 네네네. 아, 이렇게 도넛 상자.
근데 도너츠 상자가 바뀌었다. 네, 이렇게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다 먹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엔 저기도 있습니다.
아, 여기도 도넛 상자 있네. 도넛 집이 있네.
네, 저렇게 총 두 가, 두 개, 총 두 개가 됩니다.
음.
어떨 땐 하나가 나올 때가 있고, 예, 랜덤입니다.
체스터에 이렇게 있네요. 그거 소망님 드세요. 저, 저는 이제 알았으니까. 오케이. <laughs> 자, 소망님 인사하고.
예.